안녕. 안녕하세요. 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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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게요? 어디게요? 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 말레이시아입니다. 쌍꺼풀 뭐냐고? 영현이는 왜 그래? 그건 나도 모르겠어. 쌍꺼풀 생겼어. 나는 이유를 몰라. 너무 피곤해 보여. 하지만 잠을 잘 잤어. 아침에 일어나서 마사지도 받았어. 근데 눈이 왜 이래? 나도 잘 모르겠어. 너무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다래끼 아냐? 다래끼 괜찮냐고. 내 눈엔 다래끼가 없는데 무슨 마사지? 호텔에서 1시간 동안 픽업 시간 전에 받았어요. 신곡 스포 맨날 이런 식으로 스포해서 사람들이 내가 신곡 스포 하는 줄 알겠지만 아니, 난 절대 스포하지 않아. 이건 오로지 프리스타일이야. 모기? 눈에 모기 물렸냐고요? 그 정도로 부었어요? 그래? 마침 아니 모기 물렸더라고요 어젯밤에. Why I know, why I know. 아니에요 예뻐서 그냥 그래서 그래. 눈 괜찮아요. 아니 진짜 괜찮은데 갑자기 쌍꺼풀이 안 풀려. 며칠 동안 계속 가고 있어. 한국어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감미로운 노래. 그래 이 노래는 그런 노래야. 오빠 괜찮으신 거임요? 나는 괜찮답니다.
여긴 비와요. 여기는 안 와요. 헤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고마워요. 코트 하시네요. 당신도요. 우리 대화해요. 근데 있잖아요. 음악은 국경을 넘어서 언어를 넘어서 대화가 가능하다고 하죠. 이건 그대와 나누는 대화. 오빠 나 내일 시험이요. 당신의 시험을 응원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파만 아기 여우 같지? 나는 어른 여우. 악상이 떠오른 건가? 잠시 기대를 했지만 사실은 이건 절대 발매하지는 못할 그런 퀄리티 정도의 멜로디. 오빠 수학 찍어야 하는데 1, 2 중에 골라줘. 지금 시험 중에 댓글 달으면 되나? 하지만 고를 거면 난 그 중에 1을 골라. 아직 목이 덜 풀려서 가성이 안 나와. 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노래 부른다. 어른 여우 쌍꺼풀이 진한 게 그렇구나. 오늘 이것도 예쁘지. 오늘 난 철코토 라는 면을 먹었어요. 언제 일어났냐고요? 오늘 9시 50분, 9시 40분, 9시 40분에 일어났어요.
쌍꺼풀 진짜 킹받아. <laughs> 아니, 얘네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니깐요. 근데 이거 생길 가능성도 있어요. 부모님도 성인 한 분은 성인 되고 되셨고 한 분은 고등학교 때 생겼고 둘 다 쌍꺼풀 있으시니까 있을 수도 있어요. 오늘 저녁 메뉴 찰코이토. 찰코이토 드십시오. 맞나? 이름이? 찰코이토? 그렇군요. 화이팅! 인기가요가 또 1위 후보라고요? 대단한 You are my day. 진짜 참 신기합니다. 다들 이제 목 풀고 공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날씨는 따뜻한 것 같아요. 사실 또 바깥에서 걷고 막 그럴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뭔가 밖에서 딴 거 하고 할 일 있으면은 나와보려고 했는데 이제 또 그럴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많이 없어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를 보내주신 아이오이 님이 계십니다. 뭐라고 보내주셨냐면요. 뽕. 야무지게 마침표까지 찍어주셨어요. 뽕 뒤에 뿡이에요. 커튼 있는 거 보니까 탈의실이냐고요?
맞긴 하죠. 맞긴 한데 여기는 지금 우리 여기 직원분들 대기실 난입해가지고 저 라이브 하고 싶어요! 한 다음에 라이브 좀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 한 구석에 와가지고 커튼 치고 하고 있고요. 바로 여기 커튼 너머로 다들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잘 들어보시면 타자 소리가 들릴 거예요. 잘 들리죠? 이 말을 하니까 갑자기 더 늘어난 것 같기도 하고. 아, 바르게 앉아야 할 것 같아요. 바르게 앉겠습니다. 이게 근데 이거 봐, 이게 렌즈 다 깨져가지고 빛번짐. 안 닦아서 이런 거 아니에요. 닦아도 이래. 방 시작하기 전에 닦았는데. 아, 되게, 되게 용감하다고요? 근데 거기서 노래를 그렇게 하냐고요? 저는 이제 그러게요. 그랬네. 뒤에 거울 있네. 거울샷 가능? 거울샷. 뭔가 제가 지금 한 댓글을 봤는데 뭔가 이상해요. 자, 들어봐봐요. 형이 오빠 팬인데 아직 8살이니까 삼촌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영케이 삼촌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면 이 댓글을 쓰신 분은 형보다 나이가 어리겠죠?
근데 어떻게 형과 오빠가 같은 문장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형이 오빠 팬인데 아직 8살이니까 삼촌이라고 불러야 한다고 영케이 삼촌이라고 하더군요. 여러분의 생각은? 그리고 만약 8살 이하더라도 굉장히 예의가 바른 <laughs> 머리 굴러간 소리가 거기까지 들려요? 눈에 목이 아니야, 이게 다래끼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부었나? 사실 어제도 좀 많이 부었단 소리 들어가지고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붓기도 뺀 건데. 제 눈이 단추구멍 같아요? 아니죠? <laughs> 얼짱 각도로 해봐야 알겠다고요? 오케이. 눈탱이 밤탱이에요? 아, 그 정도예요? 신기하네. 아, 왜 이렇게, 아니, 그 정도로 피곤하지 않은데? 메이크업 한 거냐고요? 예, 저 이미 프로의 손길을 거친 헤어와 메이크업 쌤들이 다 이렇게 시간 내서 해주신 겁니다. <laughs> 어제 공연 분위기 어땠냐고요? 진짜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월드투어 시작한 거고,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는 또 처음 오는 거예요, 저희가 콘서트로. 근데 엄청 반겨주시고, 그리고 우리도 되게 신나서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까지도 또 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그분 불러야 돼요? 메이크업 매니저는 다른 방에 있습니다. 예. MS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는 이제 다른 쪽에 있고요. 여기는 진짜 그 공연팀과 지금 저도 커튼 너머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본부장님이 계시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니, 메이크업 매니저 안 불렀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귓속말로 메이크업 매니저 부르셨다고. 아니에요, 매니저님이 오셔가지고 그 귓속말하는 걸 들었는데 아니에요. 장난이에요. 제가 가면 돼요. <laughs> 알겠어. 그러면 선풍기 매니저! 선풍기 매니저! 선풍기 매니저! 어떻게 해서든 소리 안 내고 웃으려고 난리가 나고 있네요. 그만 괴롭히래. Thank you.
선풍기 매니저.
Thank you. 왔어요. 시원해. 좋아. 오케이. 드라이기 소리 아니냐. 이거 저희가 진짜 야외 촬영 많이 하잖아요. 진짜 온갖 손풍기를 많이 써봤는데 이게 거의 가장 센 것 중에 하나입니다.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이 정도면 추울 것 같다고. 지금은 진짜 추워요. 누가 빼꼼 있어요? 오, 있네? 여기로 보였나봐요. <laughs> 누님, 가라는 얘기입니까? 이제 준비해야 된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바이.